안녕하세요. 7강 보고 왔는데요. 7강 같은 경우 일단 리버스패스님의 7강 저는 좋았습니다. 일단 리버스패스님이 6강부터는 이제 사람들의 의견을 받아들여서 그 전에 찍은 거 다 폐기하고 새롭게 찍어보겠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딱 새롭게 찍으니까 확실히 좋네요. 일단 6강 같은 경우에는 4시간짜리 영상이라서 진짜 안티팬들이 깔래야 깔 수가 없는 영상이었어. 그리고 6강에서 딱 1억 6천을 버시는 영상이었거든요. 그걸 보고 와, 대단하다고 느꼈어요. 왜냐하면 보통 한 이분의 그릇에 한 3, 4천, 4, 5천 찍히면 수익이 찍히면 아, 오늘 수익 끝, 멈출 법도 한데 얼마가 수익이 찍히었던 간에 계속 매매하는 거야. 그냥 9시부터 장 마감 때까지. 그걸 보면서 와, 5천 수익에서 6천, 7천, 8천, 9천, 1억, 1억 1천, 2천, 3천, 4천, 5천, 6천 계속 부풀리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클래스가 다르다 라는 걸 느꼈고요. 7강에서는 또 이제 수익 난 것만 보여주면 안 되잖아. 그죠? 제가 6강에서 그런 말 했잖아요. 6강 후기 때 1억 벌 수 있는 사람은 1억 잃을 수도 있다. 7강에서 딱 돈을 잃는 걸 보여줘요. 7강에서는 1억 2천을 잃으시는데 잃는 과정도 재밌어요. 200억 트레이더도 복구 심리가 발동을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한 마이너스 5천 되니까 막 허둥지둥해. 이 종목 저 종목 막 다 들어가. 그냥 막 종목 막 7개 8개씩 막 종목을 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완전 백화점식 매매가 돼버려. 그러다가 장 마감 딱 했는데 마이너스 1억 2천인 거지. 그걸 보면서 아, 난 리버스패스님이 저는 신이라고 느꼈는데 신이 아니었어요. 신이 아니고 인간인데 인간 반 신 반 그런 거 있잖아요. 헤라클레스 같은 제우스의 아들 이면서 인간의 아들. 아빠는 신이고 엄마는 인간인 거지. 딱 그런 느낌으로다가 좀 이제 인간적인 모습이 느껴졌다. 일단은 7강까지 보고 느낀 거는요. 7 트레이더 김씨님이나 미모사, 뭐 홍인기, T98 그런 분들한테 배웠던 정형화된 매매법이 있잖아요. 그 정형화된 매매법이랑 많이 다르고요. 종목 선정하는 것도 많이 달라요. 일단 홍인기 같은 경우로 보자면, 홍인기님 같은 경우로 보자면 무조건 대장주를 좋아하시거든요. 예로 들어서 대장주가 점상을 갔어요. 무슨 이슈가 있어서. 그래서 그 테마 후발주들이 밑에서 올라와. 10%, 15% 그 부근에서 막 올라오고 있어. 그러면 보통 만주님 같은 경우에는 후발주를 짝꿍 매매하거든요. 대장주가 상한가 들어갈 때, 상한가 빠르게 들어갈 때나 아니면은 뭐 상한가 이미 들어가 있거나 할 때. 근데 홍인기님은요, 대장주가 상한가를 들어가 있잖아요. 점상으로. 그러면은 점상 그 매물에다가 매수 매물이 있잖아요. 오늘 상한가 간 종목으로 예로 좀 들어볼까? 오늘로 예로 들어보자면 ICTK로 예로 들어볼게요. 얘가 점상을 갖다 쳐봐요. 그러면은 여기 잔량 뒤에다가 자기가 매수하고 싶은 수량을 채워요. 홍인기님은 무조건 대장주만 해. 근데 만주님은 대장주가 상한가 들어가거나 들어갔을 때 후발주를 매매하는데, 그러니까 트레이더마다 매매 스타일이 아예 다른 거지. 근데 그 두 명은 이해할 수 있었어요. 왜냐면 제가 지금까지 강의 유료 강의 20개 들으면서 짝꿍 매매하는 사람도 많이 있었고 무조건 대장주만 매매하는 사람도 있었고. 근데 리버스패스님은요, 처음 보는 매매 스타일이에요. 후발주를 종가 베팅을 하시는데, 그러니까 후발주를 종가 베팅 하시는데 왜 종가 베팅 했을까 의아해요. 왜 종가 베팅 했을까? 왜 후발주를 종가 베팅 했을까? 왜냐면 대장주가 막 올라가고 있어요. 갭이 떠가지고 막 올라가고 있어.
근데 후발주는요, 개파락해가지고 빌빌대고 있어. 그러면은 보통 대부분 그 정형화된 매매를 배운 사람들은요, 후발주를 팔고 대장주로 갈아타라, 이렇게 배웠거든요. 저도 그렇게 매매하고 있고요. 근데 리버스패스님은요, 안 갈아타. 대장주 올라가는 거 신경을 안 써요. 신경을 안 쓰는 건지 그냥 매매를 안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냥 대장주 올라가는 거 그냥 바라보고 있어요. 근데 후발주는 들고 있어. 근데 후발주는 빠지고 있거든요. 근데 안 팔아요. 그래서 시가에 팔았다면 마이너스 1,000만 원에 팔 거를 마이너스 3천만 원까지 끌고 가거든요. 그걸 보면서 왜 저렇게 매매할까? 이유가 있을 텐데 한 번에 다 물량을 정리하지 못해서 그런가? 그러니까 막 수강생이 어떻게 되냐면 이분이 매매하는 거를 머릿속으로 스스로가 알아내야 돼. 그래서 이제 광신도들이 아는만큼 보인다, 아는만큼 보인다 하는 게 왜 그러냐면, 왜 안 팔까 저기서? 근데 왜 저기서 대장주를 매매 안 할까? 이런 거를 계속 수강생들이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처음에는 저는 강사가 떠먹여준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수강생이 알게끔. 근데 제가 학창시절에 수학을 배울 때 제가 수학은 수능 2등급 나오고 수학은 꽤 잘했거든요. 근데 수학은 항상 생각을 해야 돼. 계속. 왜 이러지? 하면서. 그래서 리버스패스님의 실전 매매 영상을 보면서 왜 저기서 저러고 있을까 계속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왜 이 후발주를 안 팔고 대장주 올라가는 걸 멍하니 지켜보고 있냐. 제가 느꼈을 때는요, 대장주가 올라갈 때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른다는 거야. 돌파로 딱 사자마자 거기가 고점일 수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쉽사리 대장주를 못 들어가고요, 제가 봤을 때는. 근데 대장주가 올라가면 좋은 게 내가 들고 있는 후발주도 따라 올라가지 않을까? 그 기대감으로 안 팔았던 것 같아요. 근데 대장주 혼자 올라가고 후발주는 떨어지더라. 왜? 후발주 들고 있는 사람들이, 정형화대로 배운 사람들이 후발주를 팔고 가는 놈을 사라고 배웠거든.
그러니까 후발주는 더 빠지고 큰 물량 들고 있는 사람들은 울상이고, 내가 이 큰 물량을 밑으로 때리면 호가창 여호가가 다 무너지거든요. 무너뜨리면서 팔아야 돼. 근데 그렇게는 또 팔기가 싫은 거야. 그러니까 후발주는 안 팔다가 마이너스 1000이 마이너스 3000이 되고 대장주는 계속 올라가고 그러면서 손실이 극대화가 되더라. 그러니까 제가 이제 리버스패스님을 보면서 느꼈던 거는, 일단 저는 T98 트레이더 김씨 미모사님 매매법에 길들여져 있거든요. 실제로도 매매도 그렇게 하고요. 시가 매매 같은 경우에도 T98 선생님한테 배운 거를 아직도 써먹고 있다. 3년이 지났음에도. T98 선생님한테 강의 배운 지 한 3년 됐거든요. 근데 3년이 지났음에도 유용하게 써먹고 있다. 그리고 트레이더 김씨님한테 배운 거는 주도주 돌파 논리. 미모사님한테 배운 거는 신규주 매매랑 돌파 매매할 때 좋은 분봉과 안 좋은 분봉, 그리고 어느 정도의 거래대금, 그리고 광기 구간, 불타기 구간, 손절, 명확한 손절 라인 굉장히 좋았어요. 일단 이 세 분은 정형화되게 강의도 했고 실제로 매매할 때도 정형화되게 매매하기도 해요. 근데 리버스패스님은 정형화되게 강의는 했지만 실제 매매는요, 자유매매가 8, 90%고 정형화된 강의를 알려준 대로 매매하는 게 한 10% 정도 돼요. 10%. 그래가지고 실전 매매하는 거 보면요, 좀 낯설어요. 내가 지금까지 강의로 배웠던 매매 기법들이 아니고 좀 새로운 매매법들이 보이거든요. 근데 그 새로운 매매법이 제가 정형화를 못하겠고, 왜 정형화를 못하냐면 그 시장 상황에 맞게 감각적으로 매매하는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그날에 지수가 빠지고 있으면은 주도주들도 횡보하거나 빠질 수 있는 거고, 그날에 지수가 강하면은 주도주들도 거래대금 얼마 들이지 않고 상승할 수 있는 거고, 좀 다르잖아요. 시장 상황에 맞게. 근데 리버스패스는요, 시장 상황에 맞게 감각적으로 그거를 컨트롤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근데 다른 분들은, 다른 강사한테 배웠을 때 다른 분들은 자기가 아는 거, 자기가 자신 있는 거, 그게 올 때까지 기다려요. 종목 압축을 해놓고 기다렸다가 자기가 자신 있는 기법, 자신 있는 종목, 좋아하는 종목, 예를 들어서 역사적 신고가 혹은 5일선 관통형, 뭐 많잖아요 기법들이. 뭐 3일선 5일선 눌림, 그런 자리가 오면은 자신 있게 비중 베팅으로 들어가는 거지. 예를 들어 그 돌펜티님으로 예로 들면 종가 매매 매매일지 올려주시잖아요. 매일매일 감사하게 보고 있는데 보다 보면은 정형화된 특징이 보이더라고요. 시간 외에서 돈 들어오고 뜬 종목 있잖아요. 뜬 종목을 들어가는 것 같다. 근데 종목들을 제가 매매하는 걸 매일매일 분석을 하거든요. 근데 대장주만 매매하는 것 같진 않고 그냥 시간에 돈 들어온 거 위주로 보는 것 같아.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이분한테 자신 있는 기법이고 자신 있는 종목 선정이고 그런 거죠. 근데 리버스패스님은 돌파도 하고 눌림도 하고 종가 매매도 하고 상가도 하고 낙폭과대도 하고 다 한단 말이죠. 실전 매매 영상 보면. 그래가지고 와, 괜히 천상계 천상계 하는 게 아니야. 일단 기본 베이스가 10억에서 20억은요, 계좌에 10억에서 20억은 그냥 들고 있어요. 들고. 그리고 이분이 최대로 살 수 있는 게 100억이더라고요. 100억. 100억을 살 수 있는데 한 20억 정도 들고 있는 거 보면은 그것만으로도 비중 조절이다. 마치 제가 1억 살 수 있는데 2천 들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지. 그 리버스패스님이 3억 들어갈 때는 제가 1억 들고 있는데 300만 원 들어가는 거랑 비슷한 거야. 그러니까 그 비중 베팅의 그 금액만 보면 안 되고 비중 조절을 하고 있는 것까지 봐야 되는 거야. 그걸 보고 와, 충격적이다. 저는 일단 그 날조난 나래님이 하루에 막 1,000만 원, 장 좋을 때 막 3천만 원씩 하루 만에 벌어가는 거 보고 진짜 저 사람 천재구나 했는데, 리버스패스님은요 억대로 벌어가, 억대로. 와, 그거 보고 진짜 깜짝 놀랐다.
아마 양지에 있는 사람 중에 리버스패스님보다 그러니까 리버스패스님만큼 매매를 하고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다섯 손가락 아니도 없을걸요? 근데 리버스패스님이랑 트레이더 김씨님 둘 다 100억대 트레이더잖아요. 100억 이상 번 트레이더. 근데 둘이요 매매 스타일이 아예 달라요. 확실히 트레이더 김씨님은 종가 베팅으로 올라왔다고 했고 리버스패스님은 scalping으로 올라왔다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트레이더 김씨님은 종목 압축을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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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그 종목 한두 종목만 본다면, 리버스패스님은요 여러 종목을 본다. 일단 두뇌 회전도 좀 빠른 것 같고, 살짝 공부로 따지면은 예시 한번 들어볼게요. 리버스패스님은 어렸을 때부터 공부 잘하는 천재 소리를 들었다면, 트레이더 김씨님은 살짝 어렸을 때 공부는 못했는데 노력해서 전교 뭐 한 2, 3등까지 올라가는 그런 느낌? 아무튼 이게 느낌이 그냥 매매하는 거 느낌이 그런 느낌이 난다는 거지. 아무튼 전 7강 좋았고요. 일단 6강부터는 일단 실전 매매 영상이 굉장히 퀄리티가 좋아진다. 5강 무음 강의에서 제가 진짜 모든 걸 내려놨거든요. 아, 이거는 진짜 충격적이다. 근데 6강, 7강에서 갑자기 상한가를 찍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좋아요가 좀 많이 달리면은 8강에서는 살짝 더 매운맛으로 한번 와볼게요.